내 평생의 자유와 맞바꾸 이 돈으로 쓰러진 저 생명들을 사겠나이다.
비밀 이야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세요.
세월이 흘러 숲속 오두막 주변에는 하나둘씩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덕칠의 선행과 아이들의 신비로운 이야기가 퍼지면서 마음씨 착한 이들이 모여 노래하는 마을이라는 작은 마을이 형성되었습니다. 덕칠은 마을의 어른으로서 존경받았고 산이는 장성하여 공정한 관리가 되어 어려운 백성들을 돌보았습니다. 연희는 여전히 맑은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는데 이제 그 노래는 금광을 찾는 노래가 아니라 생명의 소중함과 베풀의 기쁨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노래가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겨울이 오면 화로 앞에 모여 앉아 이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전 재산을 바쳐 죽어가는 목숨을 구했더니 하늘이 아이들의 입을 빌려 천만금의 복을 내리셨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덕칠의 희생이 없었다면 금광은커녕 아이들의 생명도 없었을 것이고 채만득 같은 탐욕이 없었다면 그런 비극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부란 통장에 쌓인 돈이 아니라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는 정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어느덧 노년이 된 덕칠은 평상에 누워 산이와 연희가 자식들을 데리고 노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노을지는 풍경 속에서 연희의 딸이 할아버지에게 다가와 묻습니다. 할아버지, 옛날에 그 금광 이야기는 진짜인가요? 덕칠은 인자하게 웃으며 손녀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허, 금광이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저기서 노래하는 내 고모와 공부하는 내 아버지가 바로 이 할아버지가 찾은 진짜 황금이란다. 그의 목소리에는 세상을 다 얻은 듯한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조선 팔도의 수많은 야담이 전해 내려오지만 덕칠과 두 아이의 이야기는 유독 사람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적셨습니다. 물질적인 가치가 사람의 목숨보다 우선시되는 각박한 세상 속에서 조건 없는 사랑과 희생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내는지를 몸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깊은 산속 어딘가에서 신비로운 노래 가락이 들려온다면 그것은 아마도 탐욕을 버리고 진정한 행복을 찾은 이들의 영혼이 부르는 노래일지도 모릅니다. 채만득이 묻혔던 그 골짜기는 이제 울창한 숲이 되어 아무도 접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산신이 그곳을 영원히 봉인하여 다시는 인간의 탐욕이 땅을 더럽히지 못하게 했다고 합니다. 반면 덕칠이 세운 마을은 대대손손 번창하여 효자와 열녀가 많이 나오는 고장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같은 황금을 보아도 누군가는 파멸을 보았고 누군가는 사랑을 보았습니다. 그 차이는 결국 마음속에 품은 씨앗이 무엇이냐에 달려 있었던 것이지요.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지만 그 교훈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얻기 위해 소중한 것을 희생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하게 합니다. 덕칠처럼 가장 귀한 것을 위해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내던질 수 있는 용기, 그리고 그 선의를 잊지 않고 보답하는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진정한 황금일 것입니다.
긴 겨울밤 할머니의 무릎을 베고 듣던 이 옛날 이야기는 그렇게 우리 마음속에 작은 등불 하나를 밝혀줍니다. 눈 내리는 밤이면 가끔 사람들은 덕칠의 오두막 터를 찾아가 보곤 합니다. 비록 지금은 흔적만 남았지만 그곳에 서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따뜻해지는 기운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바람 소리에 섞여 들려오는 듯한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연희의 맑은 노래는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생명력을 증명하는 듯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지금 어떤 노래가 흐르고 있습니까? 혹시 눈앞의 이익 때문에 더 소중한 가치를 잊고 살고 있지는 않나요? 덕칠의 전 재산은 은전 몇 잎이었지만 그가 얻은 보상은 측정할 수 없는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산이는 훌륭한 가풍을 이어받아 자손들에게 나눔의 정신을 가르쳤고 연희는 예술적인 감각으로 마을의 문화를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시대는 지나갔지만 그들이 남긴 향기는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조선의 야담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삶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이제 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덕칠과 산이, 연희가 함께 걷던 그 눈 덮인 숲길은 이제 우리 마음속에 평화로운 산책길이 되었습니다. 탐욕스러운 최만득의 말로는 비참했지만 그것조차 우리에게는 커다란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모든 생명은 귀하며 그 생명을 구하는 일에는 어떤 계산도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밤 덕칠의 따뜻한 품을 기억하며 평온한 잠자리에 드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얼음장 같던 아이들의 손을 녹여주던 덕칠의 거친 손마디를, 그리고 아버지를 위해 목이 터지라 노래를 외우던 어린 남매의 절박한 눈빛을. 그들의 간절함이 하늘을 움직였고 무너지는 동굴 속에서도 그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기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 타인을 향한 자비심에서 싹트는 법입니다. 조선의 들판과 산천에는 이처럼 수많은 이야기가 숨쉬고 있습니다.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통쾌하며 때로는 이토록 아름다운 이야기들 말입니다. 황금의 노래는 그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진주 같은 이야기입니다. 목숨과 바꾼 아이들이 오히려 목숨보다 귀한 가치를 선물했다는 역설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커다란 용기를 줍니다. 덕칠이 매일 밤 아이들의 머리맡에서 속삭였던 말, 너희가 바로 나의 가장 빛나는 황금이란다라는 말은 비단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들 모두가 바로 각자의 황금입니다. 그 황금을 발견하기 위해 필요한 것은 곡괭이가 아니라 따뜻한 시선과 사랑입니다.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연희의 노래가 울려 퍼지길 바랍니다. 탐욕의 어두운 그림자를 걷어내고 생명의 환희와 나눔의 기쁨이 가득한 그런 노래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도 덕칠의 오두막처럼 언제나 따뜻하고 향기로운 꽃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참으로 험난하고 때로는 불공평해 보입니다. 최만득처럼 악한 사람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요. 하지만 결국 긴 시간이 흐른 뒤 역사가 기억하는 것은 덕칠과 같은 선한 의지입니다. 무너진 금광 아래 묻힌 것은 한 인간의 육체뿐만 아니라 그의 어리석은 욕망이었습니다. 반면 하늘 높이 울려 퍼진 연희의 노래는 영원히 전설이 되어 우리 곁에 남았습니다. 오늘 이 야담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부자의 정의를 새로 썼습니다.
가진 것이 많아도 나누지 못하는 자는 가난한 자요, 가진 것이 없어도 목숨을 구하는 자는 천하를 얻은 자입니다. 덕칠은 비록 천민의 신분으로 살았으나 그의 영혼만큼은 누구보다 고귀한 왕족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어떤 신분이나 재산보다도 중요한 것이 마음의 깊이임을 일깨워줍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면 반드시 봄이 오듯 덕칠의 고통 뒤에도 찬란한 봄날이 찾아왔습니다. 아이들의 웃음꽃이 만발한 그 마을은 지금도 우리 상상 속 어디선가 평화롭게 존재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누구나 배불리 먹고 누구나 마음껏 노래하며 누구나 서로를 가족처럼 아끼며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덕칠과 아이들이 꿈꾸었던 진정한 낙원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치는 고통받는 이들을 보게 된다면 덕칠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작은 손길 하나가, 당신이 가진 아주 작은 나눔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불씨가 되고 훗날 당신에게는 상상도 못할 큰 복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모든 기적은 그렇게 사소하고 따뜻한 배려에서 시작되는 것이니까요. 이제 아스라이 멀어져 가는 연희의 노래를 뒤로하고 우리는 다시 우리의 현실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가슴속 한구석에는 덕칠의 따뜻한 화로 냄새가 남아있을 것입니다. 황금보다 빛나는 생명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이 아름답고도 처절했던 조선의 야담을 마칩니다. 덕칠의 후손들은 대대로 가보처럼 내려오는 작은 금덩이를 보며 조상의 덕을 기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그 금을 팔아 사치를 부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금을 보며 항상 자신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어떤 희생을 통해 지금의 평화를 얻었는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겸손과 나눔은 그 가문의 가장 큰 자산이 되었고 이는 마을 전체의 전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종종 이 지역의 유래를 연구하며 신비로운 금광 전설에 주목하곤 합니다. 하지만 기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민초들의 이야기입니다. 덕칠의 이야기가 지금까지 살아남은 이유는 그것이 단순히 보물을 찾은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다움을 지켜낸 숭고한 승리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승리의 노래를 함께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캄캄한 밤이 지나고 새벽이 오면 덕칠의 마을에는 안개가 걷히고 햇살이 내리쬐었습니다. 그 햇살은 무너진 골짜기 위에도 덕칠의 서당 기와 위에도 공평하게 쏟아졌습니다. 자연은 탐욕에는 엄격했지만 선의에는 한없이 너그러웠습니다. 아이들은 그 햇살을 받으며 무럭무럭 자라났고 그들의 노래는 바람을 타고 멀리멀리 퍼져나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당신이 덕칠이었다면 전 재산을 바쳐 이름 모를 아이들을 구했을까요? 만약 당신이 최만득이었다면 무너지는 동굴 속에서 금을 놓을 수 있었을까요? 대답은 쉽지 않지만 우리가 지향해야 할 방향만큼은 명확합니다. 덕칠의 선택이 옳았음을, 그리고 그의 삶이 진정으로 가치 있었음을 우리는 이미 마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기나긴 서사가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려 합니다.
덕칠과 아이들이 함께 걷던 그 숲속길에 이제는 예쁜 들꽃들이 가득 피어났습니다. 연희의 노랫소리가 꽃잎에 실려온 세상을 향기롭게 만듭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워준 이 짧고도 긴 여정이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덕칠의 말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봅니다. 너희가 바로 나의 가장 빛나는 황금이란다. 이 말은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물질은 사라지지만 사랑은 남습니다. 황금은 무너지지만 생명은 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조선 야담 황금의 노래를 통해 얻은 마지막 교훈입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하나둘씩 지고 이제 새로운 아침이 밝아옵니다. 덕칠의 이야기는 별빛이 되어 우리 가슴에 박혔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 혹시나 마음이 흔들릴 때 이 따뜻한 이야기를 떠올리며 다시 한번 힘을 내십시오. 선한 끝은 반드시 있다는 옛말은 결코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덕칠과 같은 기적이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조선 중기의 어느 추운 겨울밤 시작된 이 서사시는 따뜻한 봄날의 합창으로 끝을 맺습니다. 덕칠, 산이, 연희 세 사람이 보여준 사랑의 기적을 오래도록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황금의 노래 목숨과 바꾼 아이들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원히 지지 않는 황금꽃이 피어나길 빌며 이야기를 마칩니다. 조선 중기 칼바람이 뼈를 깎는 듯한 추운 겨울밤이었습니다. 한양 변두리에서 권세가로 이름을 날리던 최만득의 집 대문 밖에는 소리 없이 눈이 쌓이고 있었지요. 지독한 수전노로 소문난 최만득은 자기 집 머슴들에게조차 좁쌀 한 톨 나누어 주지 않는 인색한 인물이었습니다. 그 집에서 십 년 넘게 머슴살이를 하던 덕칠은 남모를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는 고된 노동 속에서도 한 푼 두 푼 모은 은전과 어음을 품속에 소중히 간직하고 있었지요. 그 돈은 그가 평생을 바쳐 꿈꿔온 천민의 신분을 벗어던질 수 있는 면천의 밑천이었습니다. 덕칠은 매일 밤 그 주머니를 만지며 자유로운 내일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눈보라가 더욱 거세지던 시간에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덕칠은 마당을 정리하러 나갔다가 헛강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작은 형체들을 발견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넉마를 걸친 두 아이가 서로를 꼭 껴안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열 살 남짓한 소년 산이와 고작 일곱 살밖에 안 된 어린 동생 연희였습니다. 아이들의 얼굴은 이미 고열로 인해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숨소리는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 가냘프게 들려왔습니다. 덕칠은 아이들의 손을 만져보았지만 얼음장처럼 차가운 피부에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동상에 걸린 아이들의 손가락에서는 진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덕칠이 아이들을 발견하고 당황해하는 사이 안채에서 최만득이 털코트를 걸치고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마당에 쓰러진 아이들을 보자마자 미간을 찌푸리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디서 이런 재수 없는 거렁뱅이 새끼들이 내 집 마당에 기어들어 왔느냐며 호통을 쳤지요. 최만득은 아이들의 생사에는 관심이 없었고 오직 자신의 집 마당이 더러워지는 것만 걱정했습니다. 그는 당장 이 시체 같은 것들을 대문 밖 길바닥에 내다 버리라고 덕칠에게 명령했습니다. 덕칠은 차마 그럴 수 없어 최만득의 발치에 넙죽 엎드려 자비를 구했습니다. 이대로 내보내면 아이들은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하고 얼어 죽을 것이 뻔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만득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약값은 누가 내고 밥값은 누가 감당하겠느냐며 덕칠을 몰아세웠습니다. 그는 덕칠의 어깨를 발로 차며 당장 아이들을 치우지 않으면 네 놈도 함께 내쫓겠다고 협박했지요. 덕칠의 가슴 속에서는 심한 갈등이 일어났습니다. 저 아이들을 살리려면 자신이 평생 모은 면천의 꿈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거칠게 몰아쉬는 아이들의 숨소리가 덕칠의 양심을 두드렸습니다. 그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결심한 듯 품속에서 낡은 가죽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그가 십 년간 뼛속까지 시린 고생을 하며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덕칠은 떨리는 손으로 최만득 앞에 돈주머니를 내밀었습니다. 나리 제 평생의 재산인 이 은전들과 어음을 모두 드릴 테니 제발 이 아이들을 제게 팔아주십시오. 제가 이 아이들의 아비가 되어 데리고 나가서 책임지겠습니다. 최만득은 뜻밖의 제안에 눈을 번뜩이며 돈주머니를 낚아챘습니다. 그는 주머니 속의 은전을 확인하며 입가에 비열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미련한 놈이라며 비웃었지만 돈을 챙긴 최만득은 흔쾌히 아이들을 데려가라고 허락했습니다. 덕칠은 그렇게 자신의 자유를 살 돈으로 이름도 모르는 두 어린 생명을 샀습니다. 덕칠은 서둘러 아이들을 둘러업고 최만득의 집을 도망치듯 빠져나왔습니다. 눈보라는 더욱 거세져 앞을 분간하기 힘들었지만 덕칠은 아이들이 식을까봐 자신의 겉옷을 벗어 아이들을 감쌌습니다. 그는 한양 외곽의 인적이 드문 깊은 숲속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는 예전에 사냥꾼들이 머물다 버려진 낡은 오두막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방에서 찬바람이 들어오는 다 쓰러져가는 집이었지만 덕칠에게는 아이들을 숨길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그는 오두막에 도착하자마자 불을 피우고 아이들을 눕혔습니다. 자신의 차가운 손을 비벼 아이들의 뺨을 어루만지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덕칠은 다음 날부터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그는 산속을 뒤져 눈 속에 파묻힌 약초 뿌리를 캐내어 다리고 자신의 입으로 미음을 씹어 아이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며칠 동안 덕칠은 잠 한숨 자지 못한 채 아이들의 곁을 지켰습니다. 아이들의 고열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고 덕칠의 몸도 서서히 지쳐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손가락을 정성스럽게 닦아주고 자신의 체온으로 그들의 발을 녹였습니다. 본인의 눈은 쑥 들어가고 얼굴은 휑해졌지만 아이들의 맥박이 조금씩 강해지는 것을 보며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어느 깊은 밤 숲속 오두막 안에는 기이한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창밖에는 보름달이 유난히 밝게 빛나며 은색 달빛이 문틈으로 스며들고 있었지요. 덕칠이 깜빡 잠이 든 찰나 방 안에 은은한 꽃향기와 같은 신비로운 냄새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의식을 잃고 죽음의 문턱을 오가던 막내 연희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신기하게도 연희의 눈동자는 보통 아이들과는 달랐습니다. 마치 밤하늘의 모든 별을 쏟아부은 듯 맑고 깊었으며 어둠 속에서도 스스로 빛을 내는 것 같았습니다. 연희는 떨리는 목소리로 덕칠을 향해 배가 고프다고 말했습니다. 그 한마디를 들은 덕칠은 자리에서 일어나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고생 끝에 아이가 살아났다는 안도감과 기쁨이 한꺼번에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곧이어 오빠인 산이도 기침을 하며 깨어났습니다. 산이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동생의 손을 먼저 꼭 쥐었습니다. 덕칠은 서둘러 준비해둔 따뜻한 죽을 아이들에게 먹였습니다.
아이들이 허겁지겁 죽을 받아먹는 모습을 보며 덕칠은 비로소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십 년간 모은 전 재산을 잃었지만 그는 생전 처음 느껴보는 가슴 벅찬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제 그들에게는 돈보다 귀한 가족이라는 인연이 생겨난 것이었습니다. 건강을 완전히 회복한 산이와 연희는 덕칠을 친아버지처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덕칠 역시 아이들을 자신의 친자식보다 더 끔찍이 아꼈습니다. 그는 비록 빈털터리가 되어 산나물을 캐고 땔감을 팔아 근근히 살아갔지만 매일 저녁 아이들과 둘러앉아 소박한 밥상을 나누는 시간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했습니다. 아이들은 덕칠의 거친 손을 잡으며 항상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산이는 덕칠을 도와 나무를 패고 연희는 오두막 주변에 예쁜 돌들을 모아놓으며 집안을 가꿨습니다. 숲속 오두막에는 가난하지만 평화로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세 사람의 유대감은 날로 깊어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화창한 오후 산속에 붉은 노을이 지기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마당 평상에 앉아있던 연희가 갑자기 멍하니 먼 산을 바라보더니 묘한 가락의 노래를 흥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선율은 지금까지 덕칠이 들어본 적 없는 아주 신비롭고 고아한 느낌이었습니다. 연희의 목소리는 산울림처럼 맑게 퍼져나갔고 가사는 마치 수수께끼를 푸는 암호와도 같았습니다. 아홉 굽이 물길 돌아 거북바위가 입을 벌리면 해가 뜨지 않는 골짜기. 서릿발 아래 용의 비늘이 춤춘다는 내용이었지요. 덕칠은 하던 일을 멈추고 연희의 노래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옆에서 장작을 패던 산이도 갑자기 도끼질을 멈췄습니다. 산이는 마치 무엇에 홀린 듯 연희의 노래를 이어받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굽이굽이 칡덩굴 아래 할아버지의 눈물이 맺힌 곳, 검은 돌이 빛을 머금 곳, 땅에 심장이 뛰는 그곳을 찾으라는 가사였습니다. 남매의 노래가 합쳐지자 오두막 주변의 공기가 묘하게 진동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노래를 마친 아이들의 얼굴에는 슬픔과 비장함이 교차했습니다. 덕칠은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아이들에게 그 노래가 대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아이들이 부르기엔 너무나 장엄하고 복잡한 내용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산이는 진지한 얼굴로 덕칠의 손을 잡으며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님, 이 노래는 저희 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저희를 앉혀두고 수백 번 수천 번을 외우게 하신 노래입니다. 절대로 한 글자도 틀리지 말고 잊지 말라고 하셨지요. 우리가 정말 죽을 고비에 처했을 때 혹은 진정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 이 노래가 우리를 살려줄 것이라고 유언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산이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친아버지는 사실 조선 최고의 지관이자 광맥을 찾아내는 명인이었다는 사실을 덕칠은 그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아버지는 그 뛰어난 재능 때문에 탐욕스러운 관리들의 표적이 되어 억울하게 쫓기다가 결국 변을 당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죽기 직전 아이들에게 보물의 위치를 노래로 남겨주었던 것입니다. 덕칠은 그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아이들이 그 어린 나이에 겪었을 고통과 아버지의 처절한 사랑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덕칠은 보물에 욕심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위험한 비밀이 아이들의 목숨을 또다시 위태롭게 할까봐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는 아이들에게 이 노래를 절대로 남 앞에서 부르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습니다. 한편 덕칠의 전 재산을 가로챘던 최만득은 불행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덕칠의 돈을 챙긴 뒤 더 큰 부자가 될 줄 알았지만 이상하게도 하는 일마다 실패하고 재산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묘한 헛소문이 돌고 있었습니다. 덕칠이 아이들을 데리고 나간 뒤 사실은 엄청난 보물을 숨겨두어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사실 덕칠은 여전히 가난했지만 산속에서 아이들과 너무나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이 누군가의 눈에는 대단한 비밀을 숨긴 것처럼 비춰졌던 것입니다. 최만득은 그 소문을 듣고 배가 아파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최만득은 방 안에서 홀로 술을 마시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덕칠이 그놈이 분명 아이들을 데리고 도망칠 때 무언가 값진 것을 빼돌렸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평생 모은 전 재산을 그렇게 선뜻 내놓았을 리가 없다고 생각한 것이지요. 탐욕에 눈이 먼 최만득은 결국 자신의 하인들을 은밀히 불러 모았습니다. 덕칠이 숨어 사는 오두막의 위치를 알아내고 그들이 무엇을 하는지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는 덕칠이 숨긴 보물을 가로채 다시 예전의 권세를 회복하겠다는 흉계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최만득의 하인들은 며칠 동안 숲속을 뒤진 끝에 덕칠의 오두막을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덤불 속에 몸을 숨기고 오두막 안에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마침 그날 저녁 아이들은 마당에서 다시 그 신비로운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하인들은 노래 가사를 들으며 귀를 의심했습니다. 거북바위, 해가 뜨지 않는 골짜기, 검은 돌의 빛. 이것은 영락없는 금광의 위치를 설명하는 지도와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인들은 서둘러 돌아가 최만득에게 이 사실을 보고했습니다. 보고를 들은 최만득의 눈에는 광기 서린 욕망이 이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금광이라니. 최만득은 가슴이 뛰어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당장 곡괭이와 삽을 든 장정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아이들의 노래 가사에 나오는 장소를 수소문하기 위해 한양 최고의 지관들을 매수하여 지도를 그리게 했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히 재산을 되찾는 것이 아니라 조선 최고의 부자가 되겠다는 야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최만득은 덕칠과 아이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하며 잔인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보물을 찾고 나면 그들을 영원히 입막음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덕칠과 아이들은 이런 위험이 다가오는 줄도 모르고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덕칠은 산에서 캔 나무를 말리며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고 있었고 산이는 덕칠을 위해 지팡이를 깎고 있었습니다. 연희는 마당가에 핀 들꽃들과 대화하듯 노래를 부르며 나비를 쫓았습니다. 비록 먹을 것은 넉넉하지 않았지만 서로를 아끼는 마음만큼은 세상 어느 부자보다 풍족했습니다. 아이들은 덕칠에게 아버님이라고 부를 때마다 세상에서 가장 밝은 미소를 지었고 덕칠은 그 부름에 보답하듯 아이들을 따뜻하게 안아주었습니다. 어느 날 밤 산이가 진지한 표정으로 덕칠의 앞에 앉았습니다. 아버님, 이제 저희 친아버지가 남기신 유지를 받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 노래가 가리키는 곳으로 가서 아버지가 지키려 했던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연희도 오빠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덕칠은 처음에는 반대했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삶도 충분히 행복한데 굳이 위험한 보물을 찾아 나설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라 억울하게 돌아가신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을 이루어드리고 싶다는 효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덕칠은 결국 아이들의 간곡한 부탁에 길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보찜에 비상식량과 연장을 챙기며 아이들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만약 그곳에서 보물을 찾더라도 절대 욕심을 내지 말고 그저 아버님의 흔적만 확인하고 돌아오자고 말했습니다. 세 사람은 이른 새벽 안개가 자욱한 오두막을 떠나 깊은 산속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이들은 노래 가사를 하나씩 되짚으며 길을 잡았습니다. 아홉 굽이 물길을 따라 걷고 험난한 바위산을 넘으며 노래 속의 장소들을 하나씩 찾아 나갔습니다. 산속의 길은 험하고 고되었습니다. 가시덤불이 옷을 찢고 날카로운 바위가 발을 다치게 했지만 아이들은 조금도 지친 기색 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덕칠은 아이들이 힘들까봐 번갈아 가며 등에 업어주었습니다. 산행 사흘째 되는 날 그들은 마침내 노래에 나오던 거북 바위를 발견했습니다. 정말로 거대한 거북이 입을 벌리고 있는 듯한 기이한 형상의 바위였습니다. 그 바위 너머로는 사시사철 안개가 걷히지 않아 해가 뜨지 않는다는 검은 골짜기가 끝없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덕칠은 등골이 서늘해지는 기분을 느꼈지만 아이들을 믿고 골짜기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골짜기 깊숙한 곳에 도착하자 연희가 특정 바위 앞에서 노래를 멈췄습니다. 서릿발 아래 용의 비늘이 춤춘다는 구절을 읊조리자 산이가 바위 틈새를 덮고 있던 두꺼운 칡덩굴과 이끼를 걷어냈습니다. 그러자 그 뒤에 숨겨져 있던 좁은 동굴 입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동굴 입구에서는 묘하게 따뜻하고 신비로운 기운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덕칠이 횃불을 밝혀 안으로 들어가자 눈앞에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동굴 벽면 전체가 촛불 하나 없이도 은은한 금빛을 내뿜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조선 팔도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거대한 금맥이었습니다. 벽마다 박힌 순금 덩어리들이 별처럼 반짝이고 있었고 동굴 바닥에는 오랜 세월 퇴적된 금가루들이 모래처럼 깔려 있었습니다. 덕칠은 그 엄청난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면천을 위해 십 년을 고생했던 자신의 지난 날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금을 보고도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그들에게 이 금광은 부의 상징이 아니라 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지키려 했던 땅의 비밀이자 가족의 아픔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때였습니다. 동굴 입구에서 거친 발자국 소리와 함께 비열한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 역시 내 예감이 틀리지 않았구나. 덕칠아, 비켜라. 이 금광은 이제 모두 내 것이다. 최만득이 무장한 장정들을 거느리고 동굴 안으로 들이닥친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미 며칠 전부터 덕칠 일행의 뒤를 몰래 밟아왔던 것이지요. 최만득의 눈은 금빛에 반사되어 광기로 번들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덕칠을 거칠게 밀치고는 동굴 벽으로 달려가 미친 듯이 금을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최만득의 하인들도 눈동자가 뒤집혀 너나 할 것 없이 곡괭이를 휘둘렀습니다. 금 덩어리를 더 많이 차지하기 위해 서로를 밀치고 싸우는 아수라장이 벌어졌습니다. 덕칠은 아이들을 자신의 뒤로 숨기며 최만득에게 호소했습니다. 나리, 이 금광은 산신이 지키는 곳입니다. 이렇게 함부로 탐을 내면 큰 화를 입을 것입니다. 제발 멈추십시오. 하지만 최만득의 귀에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인간의 이성을 잃고 오직 황금만을 갈구하는 괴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연희가 나직하고 신비로운 목소리로 노래의 마지막 숨겨진 구절을 읊기 시작했습니다. 그 가사는 지금까지 한 번도 부르지 않았던 가장 중요한 경고의 메시지였습니다. 탐욕의 손길이 닿는 순간 산신의 노여움이 대지를 덮으리라. 땅의 심장을 찌르는 자 스스로 무덤을 파게 되리라. 연희의 목소리가 동굴 안에 울려 퍼지자 기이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금방이라도 쏟아질 듯 빛나던 황금벽들이 부르르 떨리기 시작했고 동굴 깊은 곳에서 거대한 짐승의 울음소리 같은 진동이 느껴졌습니다. 우르릉, 쾅. 엄청난 굉음과 함께 동굴 천장에서 돌덩어리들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겁에 질린 하인들은 금 덩어리를 내팽개치고 밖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최만득은 달랐습니다. 그는 떨어지는 바위 틈에서도 양팔 가득 금을 안은 채 놓지 않았습니다. 비켜라. 이 금은 다 내 것이다. 아무도 못 가져간다. 그는 광를 지르며 무너지는 벽에 매달렸습니다. 덕칠은 위험을 무릅쓰고 최만득의 팔을 잡아 끌어내려 했지만 이미 거대한 바위가 최만득의 다리를 덮치고 말았습니다. 최만득은 비명을 지르며 덕칠에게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내 재산을 다 줄 테니 제발 나를 여기서 꺼내달라고 울부짖었지요. 하지만 산이 무너지는 속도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덕칠이 더 다가갔다가는 함께 매몰될 위기였습니다. 산이와 연희가 덕칠의 옷자락을 잡으며 아버님 어서 피해야 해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결국 덕칠은 피눈물을 머금고 최만득을 뒤로 한 채 아이들을 안고 동굴 밖으로 달렸습니다. 그들의 등 뒤로 최만득의 마지막 비명과 함께 동굴 입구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동굴 밖으로 탈출한 세 사람은 먼지 속에서 한동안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들이 서 있는 주변만큼은 먼지 하나 일지 않고 평온했습니다. 잠시 후 소란이 잦아들자 그 화려했던 금광의 입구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오직 거대한 돌무더기만 남았습니다. 최만득의 탐욕이 결국 그를 스스로의 무덤으로 인도한 셈이었습니다. 덕칠은 무너진 산을 바라보며 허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돈이 무엇인지 권세가 무엇인지 인간의 욕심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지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사태가 진정된 후 연희가 조용히 덕칠에게 다가와 주먹만 한 황금 원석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아버님, 이것은 아까 동굴 입구에서 주운 거예요. 아버님이 저희를 위해 전 재산을 쓰셨으니 이것으로 조금이나마 보답하고 싶어요. 덕칠은 그 황금을 받아들었지만 곧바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는 황금을 소중히 챙기는 대신 아이들을 가슴 깊이 꼭 껴안았습니다. 얘들아, 이 황금은 필요 없다. 십 년간 모은 전 재산을 바쳐 내가 얻은 것은 이 차가운 돌덩이가 아니라 바로 너희들이란다. 너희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이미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다. 덕칠은 그 길로 아이들을 데리고 다시 숲속 오두막으로 돌아왔습니다. 연희가 준 황금 원석은 꼭 필요한 만큼만 조금씩 팔아 생활비로 썼고 남은 돈으로는 마을의 가난한 이웃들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덕칠은 한양에 큰 집을 사거나 화려한 옷을 입는 대신 오두막 주변에 작은 서당을 세웠습니다. 산이가 글공부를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돕고 마을 아이들도 함께 와서 배울 수 있게 했습니다. 연희를 위해서는 사계절 내내 꽃이 피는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는 즐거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만 있으면 그보다 좋을 수 없소.